안녕하세요. 이런 이야기 편하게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조금은 조심스럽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주제예요. 바로 난 모텔, 눈치 보여요 라는 그 마음인데요. 당신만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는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사실 우리 사회에서 모텔이라는 공간이 주는 이미지는 참 복합적이잖아요. 웹 검색 결과에서도 보셨겠지만 낮 시간대의 모텔 이용은 분명 실용적인 면이 있어요. 저렴한 대실 요금으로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특히 강원랜드 주변처럼 특정 목적을 가진 방문객들에게는 건전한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동시에 모텔이라는 공간은 때로는 어두운 이야기와 엮이기도 해요. 범죄의 장소로 언급되기도 하고 과거에는 불법적인 일들이 연루되기도 했었죠. 물론 지금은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고 투명해졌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거리감 같은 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나아가 이런 부정적인 인식들이 쌓여 모텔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불편하거나 주저하게 만드는 심리적 장벽으로 작용하기도 하죠. 특히 낮 시간 환한 햇살 아래 모텔에 들어서는 발걸음은 왠지 모르게 망설여지고 주변 시선이 의식되는 것도 사실이죠. 나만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 혹시 누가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 솔직히 저도 그랬어요. 어색한 발걸음으로 들어서면서 괜히 주변을 두리번거리게 되는 그런 기분. 마치 누군가에게 죄라도 짓는 듯한 느낌이 들 때도 있었고요. 내가 혹시라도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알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깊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추구하는 건 그저 편안하고 사적인 공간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일 뿐이잖아요. 굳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거나 괜한 오해를 살 필요는 없는 일인데도 말이죠. 이 감정은 아마 우리 사회가 모텔이라는 공간에 부여해온 다양한 시선들 때문에 생겨나는 자연스러운 마음일 거예요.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사회적 편견과 고정관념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재화되어 특정 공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의 본질을 파악하고 더 나아가 이를 극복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그 복잡한 마음을 조금 더 솔직하게 마주하고 혹시라도 그런 감정 때문에 불편함을 느꼈던 분들에게 작은 위안과 공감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 우리가 원하는 편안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위한 다른 선택지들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사실 이런 마음은 남녀노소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봤을 법한 감정이에요. 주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다들 비슷한 고민을 털어놓곤 하죠. 특히 낮 시간에 마땅히 갈 곳이 없다고 푸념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카페는 너무 시끄러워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 어렵고, 영화관은 영화 감상이 주 목적이라 대화하기 어렵고, 그렇다고 각자의 집은 또 다른 부담감으로 다가오기 쉽죠. 결국 모텔 외에는 선택지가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답니다. 이런 고민들은 비단 연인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때로는 중요한 업무 미팅이나 친구와의 깊은 대화, 혹은 혼자만의 조용한 휴식이 필요할 때도 우리는 마땅한 공간을 찾지 못해 헤맬 때가 있어요. 편안하면서도 사적인 공간, 그리고 외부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운 곳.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켜줄 만한 장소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현실이 우리를 더욱 고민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모텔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느끼는 이런 감정들, 즉 사회적 시선에 대한 부담감이나 자신도 모르게 죄책감을 느끼는 마음 같은 것들을 함께 이해하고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잔잔하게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결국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특별한 순간을 만드는 것뿐이니까요. 마치 친구에게 조언하듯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어조로 경험과 공감이 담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해요. 문장은 짧게 끊고 쉼표와 줄바꿈을 활용해 호흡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노력할게요. 지식을 설명하는 느낌보다는 우리의 삶과 감정을 다루듯이 말끝은 단정하지 않고 감정은 눌러 담듯 조용히 전달할 거예요. 질문 문장은 피하고 잔잔한 여운을 남기며 마무리할 예정이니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지, 그 배경에는 어떤 사회적 인식이 있었는지를 먼저 찬찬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웹 검색 결과에서 언급되었듯이 모텔은 과거 특정 지역의 불법 성매매와 연계되기도 했고 간혹 좋지 않은 사건들과 엮이기도 했죠. 예를 들어 여자친구를 모텔에서 폭행하여 상해를 입힌 사건이나 과거 집창촌과 연계되어 불법적인 성매매가 이루어지던 시절의 기억들. 이런 어두운 그림자들이 알게 모르게 우리의 인식 속에 깊이 자리 잡아 모텔이라는 단어에서 오는 막연한 불편함을 만들어냈을 수 있어요. 심지어 일부에서는 모텔을 공포 체험 장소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그 이미지가 얼마나 다양하고 복합적인지 알 수 있죠. 이러한 역사적, 사회적 배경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모텔에 대한 편견을 강화하고 낮 시간 이용에 대한 주저함을 키웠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대는 변했고 모텔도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단순히 저렴한 숙박시설을 넘어 테마가 있는 곳, 디자인이 아름다운 곳, 심지어 프라이빗한 파티룸처럼 활용되는 곳들도 많아졌죠. 인테리어와 서비스 수준이 호텔 못지않은 부티크 모텔들도 늘어나고 있으며 젊은 층 사이에서는 개성 있는 숙박 경험을 위해 모텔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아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눈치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나 낮 시간 밝은 햇살이 쏟아지는 대낮에 모텔에 들어서는 발걸음은 왠지 모르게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죠. 마치 내가 뭔가 잘못된 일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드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의 흐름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감정은 결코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오랜 시간 사회적으로 형성되어 온 인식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의 관계와 우리가 함께 보내는 시간의 의미예요. 공간이 어떻든 그 안에서 어떤 시간을 보내고 어떤 감정을 나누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공간이 주는 물리적인 환경보다 그 안에서 피어나는 관계의 본질과 교감이 더욱 값진 것이죠. 물론 사회적 시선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기란 쉽지 않아요. 특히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에서는 더더욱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시선과 우리의 감정 사이에서 현명하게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눈치를 보며 불편함을 감수하기보다는 우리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하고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 나갈지 고민하는 거죠. 그리고 필요하다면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다른 대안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웹 검색 결과에서 나온 것처럼 지역에 따라 모텔의 평균 숙박비와 대실 비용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청소년은 이성 혼숙 목적으로 모텔에 출입할 수 없다는 점은 상식적인 선에서 알고 있어야 할 부분이고요. 이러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의 근원을 탐색하고 우리가 원하는 편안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위한 실질적인 해법을 함께 찾아가는 것이 이번 이야기의 핵심이 될 거예요. 너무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조용하고 신중한 말투로 마치 우리 삶의 한 부분처럼 우리의 감정을 어루만지듯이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위로와 공감이 스며들기를 바라면서요. 우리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 어떤 모습이든 그곳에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추억과 감정은 오롯이 우리의 것이니까요. 더 이상 괜한 눈치 보지 않고, 더 이상 불편해하지 않고 오롯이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의미의 자유로움이 아닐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눈치 보는 마음을 조금이나마 덜어낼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편안하고 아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또 다른 공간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볼까 해요. 단순히 모텔의 대안이 아니라 그 공간이 가진 특별한 매력과 장점, 그리고 그곳에서 느낄 수 있는 색다른 경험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예정이에요. 어떤 장소들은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신선함과 편안함을 선사할 수 있고, 어떤 장소들은 우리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아가는 설레는 여정처럼 말이죠. 우리 모두에게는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떤 공간에서 어떻게 채워나갈지는 오롯이 우리의 선택에 달린 일이라고 생각해요. 부디 여러분의 일상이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자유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때로는 새로운 시도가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예상치 못한 기쁨을 안겨주기도 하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탐색할 새로운 공간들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그것이 비단 물질적인 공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더 넓어지고 자유로워지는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늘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